작은 보트, 소년, 그리고 호랑이? 여러분이라면 호랑이랑 단둘이 보트에 타고 살아남을 자신 있으신가요? 이 설정만 보면 그냥 생존 스릴러일 것 같죠? 오늘은 단순한 생존기로 보기엔 너무 아까운 영화 라이프 오브 파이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화 속 벵골호랑이 리처드 파커, 단순한 동물이 아닙니다. 많은 해석에서 그는 파이의 또 다른 자아, 즉 생존 본능을 상징하죠. 영화에서는 파이를 이성, 리처드 파커를 파이 안에 숨겨진 본능으로 그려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디테일도 있어요.
It was a clerical error. A hunter caught him drinking from a stream when he was a cub and named him Thirsty. When Thirsty got too big, the hunter sold him to our zoo, but the names got switched on the paperwork. <laughs> The hunter was listed as Thirsty and the tiger was called Richard Parker.
원래 리처드 파커의 이름은 Thirsty였는데 서류가 꼬이는 바람에 사육사와 이름이 뒤바뀌었다는 설정입니다. 파커 이름에 관한 내용은 성당 장면과 연결됩니다. 파이가 성수를 훔쳐먹자 신부님이 말씀하십니다.
You must be thirsty.
이 신부님의 말씀은 일반적으로 목마르겠구나 라고 해석할 수 있지만 리처드 파커의 원래 이름이 Thirsty 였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너는 바로 Thirsty야 라는 이중적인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장면은 리처드 파커가 사실 파이의 또 다른 자아임을 암묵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죠. 즉, 리처드 파커는 단순한 호랑이가 아니라 극한의 상황 속에서 파이가 살아남기 위해 드러낼 수밖에 없었던 야성적 본능을 상징하는 존재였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성의 파이와 본능의 리처드 파커는 대립하면서도 결국 서로에게 의지하며 공생하는 관계로 그려진 것이죠. 영화 후반, 파이는 두 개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영화 내내 본 호랑이와의 기묘한 모험, 그리고 두 번째는 잔혹하지만 어쩌면 더 사실일지도 모르는 인간들의 생존기. 이 영화에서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믿음이었다고 해요. 진짜가 뭐냐보다 너는 어떤 이야기를 믿을 거냐 였던 거죠. 파이를 힌두교, 천주교, 이슬람교 세 종교를 믿는 아이로 설정한 이유도 특정 종교를 찬양하는 것이 아닌 믿음 자체에 대해 얘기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사실 저도 마지막 장면을 보며 흠칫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사는 현실도 결국 우리가 믿는 이야기일 뿐 아닐까? 진실보다 내가 선택한 믿음이 삶을 이끈다는 메시지. 멋있으면서도 묘하게 오싹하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 카르마입니다. 카르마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인도 종교나 철학에서 자주 등장하는 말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카르마를 운명이나 숙명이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실생활과 훨씬 가까운 개념입니다. 쉽게 말해서 원인과 결과를 의미하죠. 내가 뿌린 씨앗이 결국 열매로 돌아오는 것처럼 우리의 말과 행동, 심지어 생각까지 어떤 식으로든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뜻이에요. 라이프 오브 파이의 이안 감독은 이 카르마를 영화 전반을 가로지르는 주제로 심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주제는 영화의 시작과 함께하죠. 파이는 자신의 출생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동물원에 도마뱀을 보러 온 파충류학자가 갑작스러운 파이 어머니의 출산을 돕기 위해 달려가자 근처에 있던 도마뱀이 놀라 달아납니다. 근데 그 도마뱀 결국 도망치다 타조발에 밟혀 죽게 돼.
아, 안 돼! The way of karma, huh? The way of God.
파이는 그걸 카르마라고 부릅니다. 본인이 태어나는 바람에 도마뱀은 도망치다 죽게 되는 하나의 사건이 또 다른 결과를 낳게 되는 거죠. 이 법칙은 바다 위에서도 이어집니다. 조난 후 파이에게 리처드 파커는 무서움의 존재였는데 시간이 지나자 생존의 이유가 돼요. 먹이를 구하고 정신을 붙잡고 하루하루를 버티게 만든 건 호랑이였으니까요. 파이 또한 이렇게 얘기합니다.
Or that knowing Richard Parker was here might ever bring me peace. In times like these, I remember that he has as little experience of the real world as I do. We were both raised in a zoo by the same master. Now we've been orphaned, left to face our ultimate master together. Without Richard Parker, I would have died by now.
결론적으로 리처드 파커와 한 배에 있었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들의 마지막 순간에도 카르마를 보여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육지에 도착한 이후 리처드 파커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숲속으로 사라집니다. 만남이 있다면 언젠가 이별이 있다. 이것 또한 인생의 카르마를 보여주기 위한 장면 아니었을까요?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를 믿으시나요? 호랑이와의 기묘한 생존기? 아니면 현실적이지만 잔혹한 인간의 이야기? 댓글로 여러분의 해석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닙니다. 다음 편에서는 라이프 오브 파이의 제작 비하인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그럼 이 편에서 만나요.